빛을 사랑한 화가, 색채로 자연의 숨결을 담아낸 인상파의 거장, 클로드 모네. 그가 말년에 머물며 생애 최고의 작품을 완성한 지베르니 마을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모네는 파리에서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작은 마을 지베르니에 도착합니다. 그는 이곳에 정착하며 직접 정원을 가꾸고 꽃과 나무, 연못을 그림 속에 담아냈습니다.
유명해지다 보니까 자신의 그림이 점점 커져요. 그래서 여기서 그림 그려요. 두 번째 집을 짓습니다. 여기 작업실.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집이 이건데, 이게 오랑주리에 있는 작품을 그리기 위해서 지은 세 번째 아틀리에가 지금은
프랑스 인상파 회화의 거장으로 불리는 클로드 모네는 지베르니에서 생애 절반을 보내며 작품 활동에 전념했습니다. 지베르니로 거처를 옮긴 모네는 정원 부지를 사들여 직접 정원을 가꾸는데 힘썼는데, 모네는 그가 남긴 작품 중 가장 훌륭한 작품은 다름 아닌 정원이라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요 순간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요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요 색깔들이 꽃만 달라지지 색깔은 동일하게 유지가 되는 클로드 모네 인생 최 작품이 바로
영화 미드나잇 인 파리에도 모네의 정원이 등장하며 이곳에서 수련 연작 등 많은 명작을 탄생시켰습니다. 모네가 가족과 함께 살던 집과 정원에서 그의 예술 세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 모네의 집에는 그가 작업하던 아틀리에와 가족들과 생활하던 방, 그리고 부엌까지 그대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그가 심혈을 기울여 가꾼 정원, 무리 정원과 꽃의 정원도 볼 수 있습니다. 모네가 직접 설계한 꽃 정원은 각 계절에 따라 변하는 색감과 인상주의의 핵심인 빛과 시간의 변화를 관찰하기 위한 장소입니다.
이 색깔을 가을도 이렇게 색깔을 맞추려면 꽃은 다르지만 똑같은 색깔의 꽃이 존재해야 되잖아요. 없어. 음. 어떻게 했을까요? 전문적인 정원사였습니다. 정원 잡지, 전문 원예 잡지 세 개를 정기구독했어요. 그리고 연구합니다. 색깔, 뭐라고 해요? 교배, 육종 해서 색깔을 만들어내서 지었어요. 꽃밭에 집이 없다면 얼마나 허전하겠어. 그죠? 그래서 이 꽃밭의 정중앙에 핑크빛이
모네의 집 일 층에는 모네가 남긴 작품이 전시된 거실 겸 아틀리에, 응접실, 부엌 등이 있습니다. 노란색 벽을 갖춘 식당에서는 모네가 수집한 아름다운 일본 판화 컬렉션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서 가장 먼저 보이는 방은 모네가 썼던 방으로 현대 인상파 화가들이 남긴 작품의 복제품이 벽에 걸려 있습니다. 다른 방에서도 모네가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사십삼 년간 이 집에서 살며 남긴 발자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삼 년 모네는 정원에 물이 흐르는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이 물의 정원은 가지를 길게 늘어뜨린 버드나무와 꽃으로 가득합니다. 클로드 모네는 바로 이 연못을 바라보며 자신의 대표작 가운데 하나인 수련 연작을 완성했습니다. 작품의 일부는 현재 파리 오랑주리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생전 모네는 이곳 정원의 수련들을 직접 길렀습니다. 화가일 뿐 아니라 정원사이기도 했던 그는 아티스트의 감각을 발휘해 자신의 정원을 직접 가꿨습니다. 작은 녹색 다리, 작약, 대나무는 당시 일본을 동경했던 모네의 열정을 보여줍니다. 모네는 다양한 색채, 빛, 물 위로 반사되는 풍경이 어우러진 이 연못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일본식 다리를 세우고 온갖 종류의 수련을 심어 물 위의 빛과 색을 연구했습니다. 그는 같은 장소를 수십 번, 수백 번 그렸습니다. 시간과 날씨, 계절이 바뀔 때마다 달라지는 색채. 그것이 그의 영원한 주제였습니다.
모네는 꽃의 모양 뭐 이런 거 관심 별로 없었어요. 뭐에? 색깔에 관심이 있었어요. 색깔, 화가.
수련 연작은 이백오십 점 이상 제작했고 백내장으로 모네의 시력이 나빠지면서 색채 변화가 있었는데 후기 작품이 붉고 흐릿해진 것입니다. 모네는 순간의 인상을 화폭에 담으려 했습니다. 붓터치는 짧고 색채는 분명하며 흰색 캔버스 위에서 빛을 쌓아 올렸습니다. 인상주의라는 명칭은 모네의 천팔백칠십이 년 작품 인상해도지에서 비롯됐습니다. 빛의 변화에 따른 색채 표현은 연작 기법으로 그린 루앙 대성당, 건초더미, 런던 국회의사당 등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후기에는 물과 하늘의 경계를 없앤 몰입형 풍경으로 발전했습니다. 모네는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던 천구백십팔 년 프랑스의 평화를 기원하며 대형 수련 연작을 국가에 기증합니다. 파리 튈르리 정원 한쪽에 자리한 오랑주리 미술관. 이곳 두 개의 타원형 전시실은 마치 모네의 연못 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몰입감을 느끼게 합니다. 오랑주리 미술관의 주인공은 일 층에 전시되고 있는 모네의 수련 여덟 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작품의 굽은 캔버스를 그대로 걸 수 있도록 전시실이 타원형으로 생겼습니다. 모네는 수련을 즐겨 그렸기 때문에 유명한 미술관은 그의 수련 그림을 한 점씩 소장하고 있는 것이 보통이지만 오랑주리 미술관에서는 여덟 점을 상설 전시하고 있습니다. 모네에게 자연은 단순한 풍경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빛과 시간, 계절이 만들어내는 끝없는 변화의 무대였습니다. 지베르니의 정원과 오랑주리의 수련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모네가 본 빛의 향연을 마주합니다.